안녕하세요. 룰루맘입니다. 여러분 PUA 신청하는 거 계속 기다리고 계시죠? 거의 내용이 똑같아요. 한 세 가지 정도만 조금 더 디테일해진 거지 전혀 변화가 없더라고요. 제가 예상했던 거대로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. 다 똑같아요. 로그인 링크 해드릴 거예요. 똑같고요. 똑같고요. 똑같아요. 안녕하세요. 룰루맘입니다. 똑같고요. 똑같고요. 똑같아요. 다 똑같아요. 여기도 같고요. 시민권자는 yes, 영주권자는 no 해서 information 넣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룰루맘입니다. 여러분 PUA 신청하는 거 계속 기다리고 계시죠? 거의 내용이 똑같아요. 한 세 가지 정도만 조금 더 디테일해진 거지 전혀 변화가 없더라고요. 제가 예상했던 거대로 그대로 가는 것 같아요. 자, 다 같아요. 고용주가 있는 분들은요, yes 누르시면 이렇게 디테일하게 information 넣게 됐고요. 그냥 개인 사업자, 그냥 본인이 오너이시고 이러신 분들은 그냥 no라고 하시면 돼요. 여기에서 이제 내용 왼쪽으로 쭉 제가 조금 풀어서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순서대로 다 이거 번역해 놨어요. 그리고 이제 재난으로 실업되느냐? Yes. 그리고 COVID 19이 이게 생긴 거예요. 지난번에는 public health였죠. 요 내용이 들어갔고 밑에는 이제 순수입, 여러분들 이것저것 다 빼고 net, 그러니까 adjusted gross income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하고 이제 그 밑에는 이제 일이 중지된 날짜 그거 쓰시면 되고요. 쭉 해당 사항 보세요. 요것도 같아요. 쭉 똑같아요. 그리고 다른 일 할 수 있느냐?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. 요거 같은 내용이에요. 지금 위에 add work type, 밑에 work type 그거 보신 거예요. 내용 같고. 요것도 같아요. 요것도 내용 똑같아요. 그런데 이제 맨 밑에 보면은 그 일하는 장소 주소 입력을 꼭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없으면 본인들의 집 주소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쭉 내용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 틀리면은 edit 눌러서 바꾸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요. 그래서 전체가 다 맞다 그러면 submit을 누르시면 돼요.
그러면 confirmation 나오죠? 요거 꼭 메모해 두세요. 문제 있을 때 이 confirmation number 주는 게 훨씬 빨라요. 그리고 아래 쭉 보세요. 이런 공지사항이 있어요. 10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지금 28일인데 5월 8일까지 온다는 거 보니까. 그래서 우편물 오는지 잘 확인하세요. 10일 안에 아마 올 확률이 높아요. 쭉 내용들이 있어요. 쭉쭉. 여기 지금 하나가 문제가요. 기존에 disqualification 나오신 분들이 있죠. 이분들은 여기에서도 지금 뭐가 문제가 걸려서 이 돈이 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요. EDD에 그 본인들이 이제 그 왜 그런지를 알아서 그걸 빨리 지금 조치를 취하셔야 돼요. 그래서 어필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문제 있는 분들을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세요. 제가 그 응답을 좀 해드릴게요. 똑같아요. 쭉 내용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맨 오른쪽 그 EDD 보면은 맨 아래 사이트에 이렇게 채팅방이 있어요. 그래서 질문을 칠 수 있게끔 이게 1대1로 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. Q&A 많이 그 질문들을 얘네들이 automatically 이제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기는 해요. 그렇지만 이제 요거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자, 이거 일단 빨리 한번 해보시고요. 중간에 문제 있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